이를 기어이 가꾸어 나가겠다는 비상한 모든 국민들의 결심이 선다면 우리에게도 잘 살 수 있는 길이 반드시 트일 것을 본인은 확신해 마지 않습니다.
1964년 8월 15일 광복절 경축사, 박정희 대통령은 오늘날 한국이 직면한 모든 불안과 혼돈은 궁극적으로 그 태반이 가난에 연유하고 있음은 다시 말할 필요조차 없다. 가난에서 벗어나 민생을 향상시키는 일이 무엇보다 앞서 해결되어야 할 시급할 문제라고 말하고 다음과 같이 이어갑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더욱 가슴 아프게 생각되는 일은 19년 전 오늘 나라를 도루 찾은 기쁨과 감격은 그 후 잘 사는 나라, 부강한 나라로 만드는 길에 직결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19년이라는 긴 역사의 단면에서 우리는 너무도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었으며 아직도 민족 중흥의 꿈은 실현을 보지 못한 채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새삼 8.15 이전의 역사로 거슬러 올라가서 선조의 전비를 논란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며 또는 지난 19년간 정쟁과 혼란과 부패의 수치스러웠던 발자취를 회고하여 한없는 회오와 자책과 그리고 부질없는 입씨름 속에 내일을 비관해 봤던들 우리가 당면한 산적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는 풀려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 밝고 희망적인 발전의 싹을 찾아서 이를 기어이 가꾸어 나가겠다는 비상한 모든 국민들의 결심이 선다면 우리에게도 잘 살 수 있는 길이 반드시 트일 것을 본인은 확신해 마지 않습니다.
가난 퇴치에 대한 의지가 엿보이는 연설이다. 1969년부터 78년까지 대통령 비서실장을 지낸 김정렴의 회고에 의하면 박정희 대통령은 농민과 공장 근로자, 생활구호 대상자에 대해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지시를 하고 정책을 챙겼다. 박정희 대통령은 농민이 잘 살고 농촌이 풍요하면, 특히 자작농이 늘어나면 공산주의와의 싸움에서 절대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으며 공장 근로자가 중산층이 되어야만 사회가 안정된다는 소신을 가지고 있었다. 빈농의 아들로 태어난 박정희는 배고픔이 무엇인지를 처절하게 체험한 인물이었다. 이 땅에서 가난을 몰아내기 위해 목숨을 건 인물이었다.